군산CC에서 캐디 하시는 분이 여기 군산한우촌 맛있다고 해서 가족과 식사를 했는데요. 정말 짱이더군요. 함께 보시죠. 아, 네, 우리 한우 모듬, 네, 주문한 한우 모듬이 나왔습니다. 어, 정말 네, 살아있네요. 살아있어. 네, 여기 군산 한우촌에 네, 한우가 지금 맛있게 노릇노릇 네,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맛이 어때?
한 번 먹으면 너무 맛있고, 두 번 먹으면 완전 맛있고, 세 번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고, 네 번 먹으면 대박, 진짜 완전히 맛있어요.
맛이 어때요?
고기가 특이하고 부드럽고 정말 맛있어요.
맛이 어때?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한우의 살아있는 맛은 물론 착한 가격과 푸짐하게 나오는 고기양에 더더욱 즐거운 곳이었습니다. 기본 밑반찬도 정갈하게 나오는 부분이 마음에 들었고요. 네, 후식 요리도 기똥차게 맛이 있었습니다. 네, 이제 한우를 드시고 싶으시면 여기 군산한우촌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맛이 어때?
정말 부드럽고 맵고 달콤하고 새콤해요.